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안성맞춤 바우덕이 축제에 무려 55만 인파가 몰렸다고 합니다. 저희 뉴스프리존도 이 축제장에 몰려든 분들을 위해 무료 사진 촬영이라는 재능 기부를 했는데요. 4일 동안 연속하다 보니 몸살이 도졌습니다. 그러니 이 행사를 위해 나선 자원봉사자들과 공무원들의 심신은 오죽하겠습니까? 축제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보도에 김정순 기자입니다.
올해 안성맞춤 바우덕이 축제가 성료됐습니다. 축제 조직위원회에 따르면 축제장을 찾는 방문객은 무려 55만 명이 넘고 현장에서 판매된 농특산물은 20억 원에 육박했다는 즐거운 비명입니다.
이번 바우덕이 축제 관전 포인트나 의미 부여를 하신다면?
예년과 똑같이 전통 국악 예술을 기본으로 하지만 이번에는 현대와 과거가 결합돼서 퓨전 국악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우리 안성의 대표적인 농산물들을 시식해보고 또 사가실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올해도 똑같이 저탄소 축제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 관련된 체험도 하실 수 있고 또 일회용기를 사용하지 않고 다회용기를 사용하고요. 또 차보다는 셔틀버스 이용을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바우덕이 축제 안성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실제로 이 축제로 소요된 예산은 약 18억 원가량이 투입된 안성시의 대표적인 축제입니다. 축제장에서 만난 사람들에게 이것저것을 물어봤습니다.
노인회 안성시 노인회 지회장님이 왕비로 나오시고요. 저는 안성문화원 직무대행으로다 왕.
축제 오늘 들놀이 전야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준비됐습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로 출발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바로 갑니까? 알겠습니다. 웅장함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팀이 준비할 때마다
우리 뭐 한우, 육우, 오리 다 출품들이어서 우리 축산물을 판매하고 있으니까 바우덕이 오신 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고 바우덕이 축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안성시 체육회는 안성시 시민들이 한 3만 명 정도의 안성 체육을 한 동호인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대회를 유치함으로 해서 안성시 축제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게끔 안성시 체육회에서도 그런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예. 사진 아니고 영상이에요. 네. 아, 대왕마마, 공주마마, 안녕하십니까. 좋아요. 아, 또 사탕 또 하나 주네. 이거는 무슨 문장이에요? 아, 그렇군요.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좋아요. 예. 이거는 무슨 문장이에요? 어유, 이렇게 이쁜 색시가 있었어. 아유, 안녕하세요. 예, 무슨 분장 하신 거예요?
의녀요, 의녀.
아, 의녀.
아니, 오뎅을 젓가락도 안 주고 어떻게 먹으라고.
체험이 전부 다 더 많아진 것 같고 더 뭔가 규모가 커진 것 같은데 되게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아서 즐거워요. 안성맞춤 화이팅!
네, 시설관리공단에서는 어떤 여기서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바우덕이 축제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환경과 안전을 위해서 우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요?
네, 심학규요.
심학규가 누구요?
네, 신봉사라 불리지.
그 옆에는 그 누구요?
딸 심청이에요.
지금 어디 왔다가 어디 가는 길이요?
그냥 잠깐 마실러 왔어요.
아, 그랬어?
구경하려고요. 네.
기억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이것저것 많던데 맛있는 것도 많고 사기도 하고 재밌는 거 많이 하더라고요.
무엇을 위해서 화이팅 하시겠어?
난 심청이를 위해서.
좋아요.
이른 아침과 늦은 저녁은 옷깃을 여밀 만큼 쌀쌀했던 축제장. 새벽부터 단잠 설친 공무원들이 축제장 곳곳에 배치돼 안전한 축제를 위해 거북손 호호 부는 모습을 보니 미안하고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축제 때보다 많은 주차 면세를 확보했지만 역부족이었나 봅니다. 축제장에 가도 밀리고 지방도로와 고속도로까지 밀리다 보니 짜증이 날 법했는데요. 자원봉사자들의 노고 때문에 55만 인파가 몰려도 주차 외에는 큰 불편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축제에 어떤 자원봉사를 하고 있나요?
예, 전반적으로 모든 분야에 통틀어서 저희 자원봉사자들이 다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네. 저희는 오산 자원센터에서 왔는데요. 지역 남부 권역 내 센터장들이 이렇게 한 번씩 지역사회 축제가 있으면 와서 응원차.
여기 축제 행사를 어떻게 진행하나, 우리가 어떤 도움을 받을 것인가, 도움을 줄 것인가 생각하고 왔습니다.
뭐 안성의 자원봉사 하면 한마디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애국입니다.
예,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용인 자원봉사는 한마디로 힘이다.
봉사!
자, 화이팅!
많이 힘드시죠? 미소는 전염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웃는 것만큼 많은 분들이 기쁜 마음으로 입구에서부터 들어오고, 제가 그 어떤 축제보다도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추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안성시 자원봉사자 여러분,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라리!
지금까지 안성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